코로나19로 힘든 시기를 보낸 2020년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새해에는 시민들 저마다 어떤 꿈과 희망을 품고 있을지 박종혁 기자가 들어봤습니다.
10년 전 단양으로 귀농교육을 왔다 이곳에 정착하게 된 이인규 씨. 올해는 이상기후와 코로나19 여파로 농사일에 어려움이 많았지만 내년 농사는 풍년이길 기대해봅니다.
긴 장마와 가을 가뭄으로 많이 힘들었습니다. 2021년 신축년 새해에는 농업인들 모두에게 안전하고 건강하고 또 좋은 날씨가 이어져서 농사일에 대박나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천시 보건소에서 코로나19 감염 예방에 매진하고 있는 이종환 씨는 시민들이 하루빨리 평범한 일상으로 되돌아갈 수 있도록 거리두기와 방역수칙 준수를 잘 지키는 사회가 되길 희망했습니다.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저희가 저희 시에서도 현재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시민분들이 많은 협조를 부탁드리고 방역수칙을 꼭 지켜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려움을 겪는 전통시장의 활성화를 위해 매진하고 있는 김정문 씨. 올해는 코로나19 장기화로 모든 시민이 힘든 시기를 보냈지만 새해에는 밝은 소식만 가득하길 기대해봅니다.
저희들이 이런 어려움을 통해서 정말 더 단단해지고 또 저희 시민들이 더 힘을 모아서 제천 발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가정과 학교 생활에서 모범된 행동으로 올해 충북학생 효도대상을 수상한 송지민 학생. 학생이 소망한 새해는 불과 1년 전 평범한 일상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코로나가 빨리 사라져서 마스크를 벗고 학교도 다니고 어디도 놀러 가고 싶습니다.
지난해 생애 첫 시조집을 출간하며 인생의 소소한 즐거움을 알게 된 김상조 씨는 내년에는 코로나19가 하루빨리 종식돼 어르신들이 소소한 일상의 즐거움을 되찾길 희망했습니다.
우리 제천시 그 많은 경로당이 지금 문을 닫고 있는데 그게 하루빨리 열어져 가지고 어르신들께서 웃음의 꽃이 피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나이와 세대는 다르지만 새해에는 코로나19가 종식돼 모두가 일상으로 되돌아가기를 바라는 마음은 같았습니다. CCS 뉴스 박종혁입니다.